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 새순이 올라오는데 잎맥이 자주빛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잎은 엉겅퀴처럼 가시가 달려있고 이렇게 따보면은 흰 유액이 나옵니다. 대가 올라오고 꽃이 필 때는 민들레처럼 노랗게 꽃이 피고 대속이 비어 있습니다. 바로 한방에서는 고채라고 하는 방가지똥입니다. 이 방가지똥은 고들빼기나 씀바귀처럼 쓴맛이 있습니다. 헌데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본초 강목에는 몸을 가볍게 하고 눈을 밝게 해서 시력을 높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어린 순일 때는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하고 국거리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효소나 쌈으로 다양하니 식용합니다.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전초를 채취해서 말린 것 이십 그램과 질갱이 이십 그램, 감초 사 그램을 같이 물 이 리터에 넣고 달여서 복용합니다. 함유하고 있는 베타락룩세, 송큐사이드, 글루코잘루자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암을 예방하는 항암, 유방암 치료에 좋은 효능이 있고 또 남성들 성기능, 정력 강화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만성 기관지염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어서 기관지염, 식도염, 방광염, 또 소변에 피가 섞여서 나오는 혈뇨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능을 좋게 하고 소화가 잘 안되고 답답하고 속쓰림이 있다든가 속이 더부룩한 그런 팽만감이 있을 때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의 빈혈, 해독, 또 위 건강, 염증 제거, 간 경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방가지똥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